안녕하세요. 기록을 통해 일상을 여행하는 아토미입니다. 지난주에 코엑스에서 진행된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에 참가하고 왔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행사 후기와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번이 5번째 오프라인 행사더라고요. 그간의 노하우도 많이 쌓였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것들과 이번 페어에서 알게 된 점을 바탕으로 페어 매출은 어느 정도이고 팔로워는 얼마나 증가했고 그리고 잘 나갔던 제품은 어떤 것이고 재고 수량은 얼마나 준비해야 하는지 모두 말씀드려 볼게요. 혹시 영상에 나오지 않은 궁금한 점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매출이 얼마나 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직장인 월급 정도는 달성한 것 같아요. 다만 이게 순수익이 아니라는 점 꼭 염두에 주셔야 해요. 부스비, 발주비, 지방 행사라면 숙박비나 교통비 등등 다 빼고 나면 사실 눈물이 또르르 흐를 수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나간 페어의 매출을 비교해보면 페어의 시기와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일단 서울에서 진행한 KL페가 압도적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서일코, 대일코, 그리고 부엠페와 굿즈이즈굿이 비슷했어요. 주변 작가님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하면 서울 내에서는 코엑스를 제외한 곳에서 진행되는 예를 들어 세텍이나 서울은 아니지만 킨텍스 등은 정말 심사숙고해서 참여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해보니 생각보다 매출 차이가 크더라고요. 그리고 페어에 나가는 부스 비용 얼마 정도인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건 사이트에 들어가서 참가 신청하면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는데 보통 40에서 60만원 정도 했어요. 다만 여기에서 기참가자 할인이라든지 파트너사 협찬 등으로 더 저렴하게 참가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코너 부스냐 큰 사이즈의 부스냐에 따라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팔로워는 얼마나 증가했나요? 작가님들의 생각이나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팔로워 이벤트를 크게 하지 않았어요. 저는 찐팬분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냥 선물만 받으려고 팔로워 하시는 분들도 물론 소중하지만 다들 공기처럼 사라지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막 나서서 스티커, 명함 혹은 부채 같은 작은 선물들을 뿌리거나 하진 않고 제 브랜드에 관심 있어 보이는 분들에게 이벤트를 소개하면서 팔로워를 모았는데요. 서이코 시작할 때보다 250명 정도 늘었고요. 일주일인 지난 지금 이탈하신 분이 10명에서 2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잘 나갔던 제품군과 그렇지 못했던 제품은 무엇인가요?
브랜드의 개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일 잘 나가는 건 역시 스티커였고요. 그렇지 못했던 건 엽서 중에서도 이번에 새로 만든 카드형 엽서였어요. 매출이 높았던 순서대로 나열해보자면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메모지, 엽서, 스마트톡, 카드형 엽서 이렇게 판매율이 높았는데요. 카드형 엽서의 판매율이 저조했던 이유를 생각해보니 제작하는 데 들어간 인건비와 재료비가 높아서 단가도 어쩔 수 없이 다른 엽서에 비해 높아지다 보니까 엽서군 내에서 가격 경쟁력이 낮아서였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 각 제품군의 재고 수량은 얼마나 준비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답변을 준비해봤는데요. 페어를 준비하시는 작가님들이시라면 이 질문에 대한 고민도 많으실 거예요. 저도 초반에는 재고 수량을 잘 맞추지 못해서 품절되는 제품이 있는가 하면 너무 많이 남아서 처리하기 곤란했던 제품들도 많았었는데요. 저는 행사 때 사실 품절되는 게 싫어서 조금 많이 준비하는 편이에요. 이게 관람객들과 제 브랜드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저의 준비성을 보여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남으면 사실 다른 경로를 통해서 판매해도 되니까 재고에 대한 걱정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저는 우선 스티커는 인기 있는 제품은 50에서 60장 정도 준비했고 나머지 제품들은 40장 정도 준비했어요. 마스킹 테이프는 각 40개 정도, 엽서는 30장, 스마트톡은 종류가 10개나 되어서 각 종류별로 5개 정도 준비했어요. 물론 행사의 규모에 따라 유동적으로 재고 수량을 조절하는 건 당연한 것이라는 점 유의 부탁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올해 7월에 서일페를 준비하고 있어서 지금 말씀드린 수량보다 서일페는 10에서 20% 정도 더 많이 가져갈 것 같아요. 이렇게 페어를 준비하면서 궁금할 것 같은 대표적인 질문들에 대한 경험적 의견을 공유해봤는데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점 <laughs> 꼭 유의 부탁드리고요. 지난주에 참가했던 서일페 비하인드 영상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짐 하역장, D홀 하역장에 왔는데요. 트럭과 화물차들 사이에 엄청 껴있습니다, 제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 2분 정도 기다렸는데 왜 이렇게 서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왔네?
여기까지 들어들었어?
어, 와, 대박이다.
내 할 뻔했다.
조명을 추가 신청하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와, 부스 마무리 짓고 저녁 먹으러 갑니다. 내일 만나요. 아, 늦었다. 설마 이거 줄인가? 헐, 줄이 진짜 길어요. 아, 늦었어. 5분 남았어요. 가서 할 것도 있는데 얼른 가보겠습니다.
이라. 아, 네, 그것도 하나 드릴까요? 네. 다 같이 포장해 드릴게요. 메모지랑 스티커 맞으시죠? 네.
1일차 퇴근합니다. 안녕. 지옥철이 좀 떨리긴 하지만 얼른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지, 그래 찍으면 안 되지. 나의 정성이 없지. 찍으려면 지대로 찍이지. <laughs> 이래 찍어.
대박. 맛있어.
어.
최고예요.
내일은 제가 직장 생활인 관계상 오늘까지 봉사.
오늘까지는.
퇴근 이틀차 집에 가는 길입니다. 금요일이 목요일보다 좀 덜 할 줄 알았는데 체감은 오늘이 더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오후부터. 약간 학교 끝나고 아니면은 퇴근하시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 저는 나름 좀 속상한 점도 있었지만 기뻤던 점이 더 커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내립니다. 세 번째 날 오늘은 매대를 좀 바꿀 거라 일찍 왔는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으시네요. 얼른 얼른 가보겠습니다. 매대를 좀 바꿨어요. 옆에 작가님이 아이디어를 주셔서 이렇게 양쪽 벌리고 가운데 이렇게 뽑기판에 놨습니다. 아이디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안녕하세요. 캐리어 속 볶음 고추장입니다.
출고할 때 도장 찍어주잖아요.
네네.
그 디자인을 기반으로 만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 개선문 위에 올라가서 찍은 에펠탑 야경 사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낮이어가지고 뒤에 파리 지하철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 색감이 조금 더 뚜렷한 장점이 있어요.
오늘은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
코엑스로. 우리는
우리는 코행 바로바로 오늘까지. <laughs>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우리 둘만 아는 송이잖아.
뭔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30분 정도 일찍 왔어요. 아휴, 벌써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건가 봐. 따로 안내방송 안 하네.
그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캐리어 속 볶음고추장입니다.
저희는 여행 주제로 일러스트 제품들 제작하고 있어요.
안녕. 하역장입니다.
아예 못 들어가세요, 아예. 이 안쪽은 못 들어가세요.
저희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4일간 모두들 수고 많으셨어요.